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국내 증시는요, 월요일 증시가 하락한 뒤에 다시 한번 반등을 했는데요. 전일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와 또 가상자산 과세, 자, 2년 유예가 국회에서 통과된 영향입니다. 이는 위축된 또 투자 심리를 일부 개선시켰고요. 그렇다고 해서 전반적인 증시의 분위기 전환이 이어질 것인지 의문이고요. 변동성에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우듬지팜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실 분들이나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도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자, 12월 영상 또 마지막 부분에는 또 12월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도 추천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우듬지팜 주가의 흐름이 고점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 길게 떨어졌다가 횡보하는 장세였는데요. 자, 최근에 이 구간이죠. 자, 바로 11월 28일 목요일부터 시작되는 하락 흐름이 나온 동시에, 자, 12월 9일날 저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주가는 다시 한번, 자, 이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전환을 했고요. 전일 대비 한 6고 달린 양봉으로 5%가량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듬지팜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정말 많은 질문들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은 스마트팜 이 조성을 위해서 SPC를 설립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국내 최대 규모로 조성되는 이 스마트팜 단지 내에 충남 글로벌 홀티 컴플렉스 이 농업 바이오 단지인데요. 여기에 대규모 투자 결정을 하고 이 사업 추진을 위한 특수 목적 회사인 바로 SPC를 설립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인들도 팔 물량 없으니까 저는 이번 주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이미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한 적도 있었고, 그래서 올 상반기에 UAE향, 아랍에미리트향 수출 시작과 더불어서 글로벌 진출 발판을 마련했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창 원전과 함께 또 방산, 그리고 여기에 이 스마트팜까지도 테마를 이루면서 주가는 흘러갈 것이다 예상을 했는데, 지금은 원전과 방산은 좀 주춤하고 있고요. 이 스마트팜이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쵸? 그동안 정말 제 정보 받고 싶어 하셨던 분들, 기다려주셨던 분들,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가 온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나 자, 이미 앞서서도 스마트팜 전문 시공사인 우듬지 ENC를 설립하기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첨단 애그테크 기술도 전수한 이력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해외에서 일단 사우디아라비아의 18만 평, 무려 450조에 달하는 세계 스마트팜 시장을 겨냥한 본격적인 수출 이슈 있었죠. 그렇죠? 특히나 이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스마트 농업이 급성장하면서 이 K 스마트팜이라는 영역이 구축이 됐고요. 그 중심에 스마트팜 선도 기업인 우듬지팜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한창 중동 스마트팜 진출에 대한 청신호가 켜졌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죠. 그래서 이제 식량산업 수직 계열화 진행 속에서 사우디 18만 평 이 스마트팜 시장 정주론을 하고 있고, 여기에 중동과 또 미국, 네덜란드 등의 글로벌 시장을 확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2의 성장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데, 자, 이제 정말 여러분 다시 한번 주가는요, 그동안의 하락분을 만회할 수 있는 충분한 추세 전환 타이밍이 왔다라 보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미래는 여러분 식량 전쟁이란 말이죠. 충분히 앞으로는 투자 가치도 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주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텐데요. 결국 미래가 보이면 주가는 미리 반응하는 거죠. 결국 기회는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조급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동안 하락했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매도하고 못 버티시고 나가셨겠지만 지금 다시 아니죠. 버티면 기회는 반드시 온다는 거. 특히 이렇게 단기간 다시 한번 상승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를 싶은 게 뭐냐면, 꼭 내가 이 자리에서 팔고 나면 주가가 올라가 버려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걸 움직이는 주포 세력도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거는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중요한 거는요, 앞으로 나올 이 호재권입니다. 이게 아직 시장에는 안 나왔기 때문에 주가에도 반영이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우듬지팜 있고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우듬지팜에 우듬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은 나오지 않은 재료, 총정리 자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걸 제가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겁니다. 혼자서 기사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듬지팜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389-5051번으로 우둠이라고만 실시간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듬지팜이 새롭게 스마트팜 조성을 위해서 SPC를 설립을 했다는 이슈가 나와줬습니다.
바로 특수 목적 회사인데요. 충남 글로벌 홀티 컴플렉스는 총 사업비 3,300억 이상이 투입이 되고 총 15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이 스마트팜 농업 바이오 단지입니다. 충청남도와 서산시 자체 출자금, 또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 민간 투자금으로 조성이 됐는데 우듬지팜이 이 주요 주주사로 이번에 설립한 SPC를 통해 이 보통주에 설립을 하고요. 출자하는 거죠, 결국에는. 그럼 실질적인 사업 총괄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듬지팜이 스마트팜 조성 대상 부지 12만 평 가운데 무려 4만 6천 평 부지에는 유리온실, 이 스마트팜 조성을 완료를 하고 바로 하반기부터는 토마토 재배를 시작할 계획이다라는 거. 그렇죠? 자, 여러분 제가 사실 우듬지팜 영상을 찍으면서 올 상반기 또 아랍에미리트 관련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때 아랍에미리트향 수출 시작과 더불어서 이 글로벌 시장 진출을 마련할 것이다. 특히 기후 변화로 인해서 작황이 불확실하면서 현재 스마트폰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거든요. 뭐 가뭄이라든지 또 폭염이라든지 또 다른 어떤 홍수 때문에 이런 자연재해로 인한 이 피해를 최소화하고 외부의 기후 영향에도 꾸준한 이 수확을 줄 수 있는 스마트팜이 점점점 확산될 겁니다, 여러분. 불안전한 지금 기후 여건 속에서 나라마다 스마트팜에 대한 기술 개발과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거든요. 이제부터 정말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지금 스마트팜 여러분 시장 규모 글로벌 2020년도에는 불과 124억 달러에 불과했지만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지금 뭐 174억 달러 지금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지금 우듬지팜이 스마트팜 생산 기술 또 시공기술 글로벌 top 수준에 지금 올라와 있고요. 특히 그러다 보니까 새롭게 좀 세력들이 좀 개입을 해서 노리는 이유가 뭐예요? 한참 아직도 저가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이건 또 사우디 네옴시티의 테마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엄청난 좀 관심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반영이 되는 겁니다. 특히 주가는요, 뭔가 이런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스마트팜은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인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럼 뭐다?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도 판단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자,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는 모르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변동성도 심하고요. 당장 선택하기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이름상 주가는 길게 내려왔는 분위기였지만 다시 한번 하락 뒤에 반등과 함께 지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빠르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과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도 있죠, 여러분. 그런 종목들은 반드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우듬지팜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우둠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실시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세워드림과 동시에 자, 한 분 한 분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그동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니, 물타기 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시간만 보내셨던 분들도 해당되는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우듬지팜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389-5051번으로 우둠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또 답변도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듬지팜 정보 무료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우둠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중심으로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 이제 12월 달이잖아요. 자, 12월 달 가기 전에, 보내기 전에 특별한 또 급등주 제가 바로 한번 추천해 드릴 테니까 꼭 받아보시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4 연말연시에 다 돈 되는 정보, 특히나 12월 달 따뜻한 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알짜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다 손절 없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러분 상태가 이렇게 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런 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인데 이 상승 재료 및 대형 호재가 무려 2개입니다. 여기에 AI, 뭐 바이오, 드론, 남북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12월 달부터 바닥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대시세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급등주 패턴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자, 쭉 내려왔다가 매집한 후부터는요 한번 상승했죠.
조정 거친 다음에 하락 뒤에 바로 다시 재차 상승, 조정, 하락, 상승으로 전반적으로 볼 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에요. 특히 세력들도 여러분 꾸준하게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 매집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요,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처럼 제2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태성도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다시고 나서부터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유보율 자체가 지금 4000%가 넘다 보니까 보통 한 기업이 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다 보니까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굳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 발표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MA 이런 기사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현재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으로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자, 이제 주주님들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절부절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알아가시라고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12월 대박 주식 터집니다. 템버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급등주로서 자, AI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다라는 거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번 기회에 12월 달 쭝교수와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텔레그램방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아니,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 자, 2389 5051 번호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수익까지도 인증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매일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제 번호 있죠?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링크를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많은 기사와 뉴스, 또 지표나, 그쵸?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들도 살펴보면서 도움을 받고 계시거든요. 특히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요, 총 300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은 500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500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안정적인 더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정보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하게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CMS 같은 경우에도 자, 3% 넘게 상승했던 거, 수익 났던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고, 또 컴투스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무려 20% 넘게 수익 났다는 것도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놓치지 않고 꼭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주 딱 한 개, 딱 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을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